안녕하세요. 연희는 또 떠납니다. 생활로 전철을 타고 짐가방을 끌고 공항으로 왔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사람이 많군요. 경기가 어렵다 어렵다 해도 어딜 가도 한국인 천지야. 얼굴 도색은 가서 해야지. 아니 언니, 체리 언니, 체리 강사님, 아침 대바람에 그렇게 풀 메이크업으로 오기 있어요? 하, 나 비행기가 너무 작네. 어쨌거나 제주 도착. 사진 찍느라 안 나가는 사람은 나야 나 나. 공항에서 차로 한 이십 분 거리에 외도 삼삼구라는 카페가 있어요. 카페에 들려서 일단 먹어야지. 연희가 빵순이거든요. 근데 여기 빵이 아주 맛나. 이 어, 상태가 너무 그지기 해가지고 도색을 먼저 해야겠어요. 먼저 살색 페인트로다가 이렇게 이렇게 배경을 색칠해줘야 돼요. 이 어머, 큰일났네. 빵 가지러 오래. 어머, 아니 본의 아니게 회장님께 빵 셔츠를. 어머, 죄송해요. 어머. 짜잔, 변신 완료. 눈, 코, 입 다 그렸어요. 얼굴 도색도 다 했겠다. 경치 보면서 빵 뜯어 먹어야죠.
Every flavor, every taste, gonna take it, cook it, shake it, bake it. Every flavor, every taste, gonna take it, cook it, bake it.
짠. 맛있겠지요?
Every flavor, every taste, gonna take it, cook it.
귀엽게 생긴 당근빵부터 먹어볼게요. 음, 안에 들은 크림이 어머 너무 달고 맛있네. 이거 이번엔 소시지 빵. 어, 이거는 어 소시지 빵이야. 음, 우리가 아는 그 소시지 빵? 응, 소시지 빵이에요? 예. 저게 더 맛있다. 만든 거지. 빵 먹방은 이쯤 하면 된 것 같아. 예. 이제 밖에 나가봐야죠. 오메, 오메, 날씨 알로하다 알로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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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강아지. 우와, 예쁘다. 예쁘대. 힐링 그 잡채. 가까이 내려가 봐야지.
아우, 너무 좋다. 집 밖에 나오면 이렇게 좋은 것을. 자, yeoni 사진 한 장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찍었죠? 예. 감사합니다. 혼자 잘 논다. 사진이나 찍어야지.
짜잔, 세 시쯤 늦은 점심. 여기가 제주도에 사는 분이 알려준 곳인데 여기가 진짜 레알 찐 맛집이야. 돼지고기 해물 샤브샤브를 먹어보란 말이야.
어머, 얘네 살아있네. 꿈틀꿈틀 아주 난리야. 어머 어머, 뜨거운가 봐. 어떡해. 미안해. 맛있게 먹어줄게. 어머, 너무 잘 익었다.
이제 여기다가 고기를 넣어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경치 보며 이동. 차 세우고 잠깐 내렸어요. 너무 예쁜 거 있지? 사부작거림에 언니들이랑 사진도 찍고. 아니, 가뜩이나 연희가 긴데 맨 앞에 앉아가지고 더 길어 보이고 아주 사람들이 연희가 소인국에 간 거냐면서. 노을 보면서 쉬고 사진 잔뜩 찍고 숙소로 들어갔어요. 여기는 시루네 펜션, 마당 있는 이 층 집 느낌이에요. 연희 방은 이쪽. 와우, 실내가 생각보다 괜찮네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은 넓은 침대가 두 개나 있어. 네 명은 자도 되겠네. 다음날 아침, 해녀의 집에서 아침을 먹기로 했어요. 해녀분들이 직접 잡은 것들로 음식을 해주시는 곳이에요. 전복죽이랑 해물라면이 있네요. 본죽, 맘죽 이런 데서 사 먹는 거랑은 비교도 안 돼요, 정말로. 라면에도 각종 해산물이 가득. 해녀분들 물질하러 갈 시간이래요.
러블리 다이브 사장님이자 해녀 언니. 언니 화이팅!
이어도 사나 잘도 간다. 윤을 져서 내 어딜 가리 깊은 바다 어서 나가자.
해녀 언니 배웅해드리고 사진도 찍고 근처에 정방폭포로 갔어요.
이어도 사나.
제주를 그렇게 갔는데도 여기는 처음 가보는 거야. 우와, 뱀주의. 폭포 내려가는 길 옆쪽으로 보면은 해녀분들이 파는 해산물을 맛볼 수 있어요. 어, 가서 한 접시 먹어봐야지. 어멍 손맛 느낌으로다가 이야, 바다 바로 앞에서 먹는 해산물이라니. 연희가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전복부터 아, 바로 입. 음, 맛있죠? 멍게도 바로 입. 어, 이게 향이 엄청 진하더라고요. 너무 맛나? 이거 그냥 맛있게 먹고 폭포로 내려갔어요. 우와! 힘들어. 폭포 구경하는 건 좋은데 계단 오르락 내리락. 아우, 다리 후들거려요. 아우, 힘들어. 연희가 제주에 온 진짜 이유가 뭐게요? 다이빙하러 왔지. 말해 뭐해. 바다에 왔으니 바다로 들어가 줘야죠. 어, Let's go! 다이빙 포인트는 똥구녕. 반대편 구녕 두 개는 콧구녕, 구녕 하나는 똥구녕. 이 오후에 들어갔더니 물살이 아주 그냥 구녕 입구에서 들락날락만 몇 번을 했는지 몰라. 물살을 헤치고 들어가자마자 만난 것은, 아니 이게 뭐야. 누가 첫 뚜껑을 여기다 이렇게. 음. 동굴은 매번 뭐가 나올까 떨린다고. 어두워서 후레쉬를 비치면서 봐야 되거든. 가다가 갑자기 어디선가 물고기가 와르르르르르 오르르르르 오르르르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제주 바닷속은 또 이런 맛이지. 먹을 거 구경하는 것 같고 아주 다 맛있어 보인다고.
첫 번째 땐 잘 안 보였는데 두 번째 들어간 곳은 그래도 잘 보였어요. 아주 꽃이 핀 정원 같죠? 제주에도 니모가 있습니다. 여기 제주땡 니모라고. 어머, 맛있는 쥐치네. 얘가 쥐포가 되는 거요. 아까 그 예쁜 해녀 언니가 러블리 다이브샵 사장님이시거든. 그래서 요렇게 대왕 카메라로 사진을 아주 기깔나게 잘 찍어주셔요. 조류에 둥실둥실 떠내려가는 와중에도 사진 찍어주시는 이 열정. 똥물에서도 사진이 얼마나 잘 나오게요. 두 탱크 다이빙 끝내고 이제 밥 먹으러 가요. 아우, 여기가 또 아주 기가 막히게 맛있더라고. 아주 순삭이야. 고기가 아주 술술 넘어가 아주. 소화시킬 겸 총질하러 오락실. 먼저 요렇게 네 명이 대결을 합니다.
네 명 더, 네 명. 한 명 더.
하면 돼요?
더 힘들어. 이렇게 하려니까.
Nice.
어, 야, 여기 너 군인이야?
Nice.
아니, 주방 다, 야!
Nice.
야!
Nice.
내
봤냐고, 연희가 요 정도야. One kill one shot 일타 일피.
야, 일타, 일타, 야, 얘 지금 일곱, 야. 다 맞췄다니까, 한 방에?
아우, 저격수를 할 걸 그랬나봐.
여덟, 야, 대박.
천십 점으로 압도적으로 연희가 일 등.
야! 뭐 준대.
재미지게 놀고 아이스크림 하나 때리고 다음날도 다이빙 하기로 했었는데 이게 뭐죠? 아, 풍랑주의보. 도망치듯 갑자기 허겁지겁 다음날 아침에 비행기로 서울에 올라왔더라지. 갑자기 제주 여행 마무리 끝.